안녕하세요. 마음비우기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 포지티브 명상 원리는 컴퓨터의 데이터 입력, 저장, 출력 기능과 마음먹기, 마음쌓기, 생각하기 단계가 유사하다는 것에서 착안하여 컴퓨터의 delete 기능을 연상하면서 기억을 지우는 것입니다. 기억을 한꺼번에 지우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1단계 과거로부터 벗어나기, 2단계 인연에 대한 감정 지우기, 3단계 성격 개조로 나누어 실행합니다. 우선 과거의 기억을 없애고 그 다음 인연에 대한 마음을 없애고 나면 단단히 굳어진 성격도 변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비우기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 오늘은 결혼 생활에 대한 먹고 쌓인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결혼을 해도 후회를 하고 안 해도 후회한다, 이런 얘기가 있고, 또 배우자는 전생에 원수가 만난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쉽고 편한 건 아니란 뜻이겠죠. 그러면 내가 결혼 생활에 대해서 그동안 어떤 마음을 먹고 쌓아왔는지 이제 이걸 한번 봐야 됩니다. 우리는 상대편은 잘 봐요. 상대 꼴은 잘 보면서도 내가 상대한테 어떤 마음을 부렸는지에 대해서는 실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는 섭섭하고 뭔가 마음의 응어리들이 결국은 상대가 나에 대한 어떠한 행동이나 태도, 마음, 이제 이거에 우리가 마음이 많이 상처를 받죠. 저는 명상 트레이너, 그러니까 명상을 잘 하게끔 도와드리는 이제 가이드 역할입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이 어떤 게 좋고 배우자한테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전문 영역이 있죠. 전문가들 영역이 있고, 이제 저는 내가 결혼을 결정하면서부터 결혼 생활에 대해서 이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제 우리 가족들, 특히 배우자를 대했는지 그걸 한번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려면은 명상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가 먹은 마음을 객관화하는 거죠. 우리가 친구들 뭐 어려운 일 충고나 조언해 줄 때 이제 친구한테 할 수 있는 게, 친구는 이제 그 생각에 갇혀 있고 거기에 마음이 이렇게 묶여 있기 때문에 이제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렇게 떨어져서 보고 하면은 뭐 어떤 답을 이렇게 조언을 해줄 수도 있는 게, 제가 보면 이제 객관적인 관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마음을 먹고 결혼 생활을 해왔는지 이제 보고, 그러다 보면은 자기의 꼬라지를 보게 되면은 보통 이제 남 탓만 하다가 내가 어떤 마음 꼬라지를 부렸나 하면은 인간이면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건 우리의 이제 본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결혼 생활에 대해서 지금에 충실하고 뭔가 집중을 하려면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과거에 우리가 먹고 쌓인 그 감정을 순화하거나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저도 부부싸움을 가끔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다 보면은 좀 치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일이 자식 문제가 됐든 경제적인 문제가 됐든 어떤 결정에 대해서 그 일만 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그 일은 뒷전으로 미뤄지고 이제 과거에 섭섭하거나 뭔가 못마땅한 그런 감정이죠. 그걸 이제 들춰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정 싸움이 되는 거죠. 심지어는 신혼 때 아니면 특히 시대, 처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감정들이 그냥 더 증폭이 되고 이런 경우가 흔히 있잖아요. 그런 것이 제가 볼 때는 필요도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을 자꾸만 이제 표출해 내는데, 이제 표출해 내서 그것을 해소하면은 되는데 그게 쉽지 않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이제 결혼 생활에 대해서 먹고 쌓인 마음을 정리하자. 인생의 주인공이 나잖아요. 내가 집안의 중심이지 않습니까? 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행복해질 수도 있고 내 마음꼴에 따라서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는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인연이라는 게 내 배우자, 자식, 시댁 식구, 처가 식구, 이제 손주까지 가족이죠, 가족.
배경은 뭐 가정이고 시댁 처가도 있지만은 거기서 결혼해서 출산, 뭐 이사 다니고 또 아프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있고 거기에 갈등이 심화되면서 심지어는 파경도 하고 또 화해도 하고, 중요한 거는 감정이죠. 내가 먹고 쌓인 감정들, 이런 긍정적인 감정들이 있죠. 이해하고 공감하고 배려, 사랑하는데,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섭섭하거나 미움, 원망, 부정적인 감정들이 더 많이 쌓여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먹고 내가 결혼 생활을 했는지, 상대방에 대한 마음, 어떤 마음꼴을 부렸는지도 보고, 그 상대방에 대한 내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도 보면서 마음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결혼 생활에 대한 먹고 쌓인 마음들, 이것을 내 기억 속에 다 차곡차곡 이렇게 저장이 돼 있어요. 이것을 하나하나 생각으로 떠올려서 객관적인 관점으로 어떤 마음을 먹고 쌓았는지 보고, 다음 시간에는 그 먹고 쌓인 마음, 감정을 버리는 명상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